어차피 갑옷 따위 있으면은 다 사라지니까 갑옷 안 입어. 갑옷, 갑옷, 갑옷. 아이, 씨발. 삼 단, 삼 단, 삼. <laughs> 아, 내가 안 잡고 가는 게 또 습관돼가지고. 그리고 이 검은색, 검은색 물약 먹으면은, 검은색 물약은 아이템을 안 줘. 방어구 안 나와요. 이거 템이 겁나 꿀인 거라서 이거는. 어이, 병신. 어. <laughs> 아, 사람이 어, 어떻게 매번 완벽해. 실수도 하나 하는 거지. 어? 실수도 하고 하는 거지. 어떻게 맨날 완벽하냐고 이 병신아. 어? 왜 완벽하면 재미가 없는 거야. 뒤져 이 새끼야. 아, 진짜 지랄 났다 지랄 났어 진짜. 아, 나 진짜. 얘네 다 죽여볼까? 갑옷 줄 수도 있어 얘네. 아씨, 안 주네 씨. 뭐야 이거. 어이씨, 새가 나와. 오, 병신.
아, 쓰고 있는 모자에 따라 가지고 나오는 게 달라? 몰랐어, 몰랐어. 두 번은 뭐가 나오는 거야, 그럼? 잠깐만. 아, 오일은 없고 아이템은 아이템은 적당히 있네. 자, 박어. 나 발라고 나왔어. 어, 잠깐만. 저 신발. 오, 못 볼 뻔했어. 씨, 나의 메인이 아니었으면 좀 못 봤다. 어우, 씨. 아! 아, 나 아이템이 없네. 아껴야겠네. 이거 불 좋은 거잖아. 천천히, 천천히. 안 돼, 봐. 죽어. 아이씨. 아, 새 대가리 겁나 많아. 뱀다리. 아씨. 아, 뱀다리 겁나 많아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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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여기 내려가면, 내려가면 안 돼, 여기. 뱀다리 겁나 많아. 아. 한 번 더. 한 번 더, 한 번 더. 참나, 씨. 아, 오일이 없어, 오일. 아, 아이템 저거 떨어져, 다 떠, 다 떨어질 것 같은데, 저거. 아씨. 아씨. 뭐 아이템 안 나왔어? 아씨. 그럼 저기 가야겠다, 저기. 오씨! 야, 네가 다 죽이고 와. 다 죽이고 와, 다 죽이고, 다 죽이고 와. 잠깐만, 아이템은 많은데 지금 오일이 하나도 없네. 아이씨. 잠깐만, 창 있고 칼은 내고도 얼마야? 이거 내고도 얼마야? 잠깐만. 창은 칼 내고 삼. 이거는 조금 불이 좋은 건데 불이 내고도가 삼. 너무 많이 많아. 원, 투, 쓰리. 아이, 십팔 코인 다. 아, 나 지나갈게. 후, 잠깐만. 아, 오일이 없어, 오일이야. 아씨. 나 칼 있어야 되는데. 아이씨.
자, 새 출동. 쟤 죽여. 쟤 죽여버려. 뭐야, 안 죽이고 이 병신 새끼는. 아씨. 안 죽어 이게? 아씨. 오씨. 빨리 새로운 아이템. 불, 불, 불. 불지팡이. 불지팡이, 병신아, 불지팡이, 이씨. 오이씨. 아우, 씨, 빨리. 오우, 아씨. 안 돼, 제발 그러지 마. 아, 씨발, 씨발. 아, 그 판 다, 다 왔는데, 잠깐만. 이 다 왔잖아, 지금. 아씨. 아, 다 왔단 말이야, 지금. 이거. 아, 잠깐만, 잠깐만. 와, 할아버지, 할아버지, 할아버지 안 된다, 죽어. 와, 깼어. 끝났어. 존나 기뻐, 잠깐만. 아, 이거 너무 기뻐가지고, 잠깐만. 아, 아. 안 하네. 솔직히 그때 깰 줄은 몰랐거든요. 아이씨. 아, 안 돼, 지워버려야지. 아! 하나, 둘, 셋.